어둠이 깊어갈수록 빛은 더욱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한 번도 언급되지 않은 이 에스더라는 책에서 하나님의 침묵 가운데에서도 여전히 역사하고 계시는 그 손길을 하나님께서는 보여주십니다. 오늘 본문은 유다인을 멸절시키려고 하는 그 하만의 무서운 음모가 구체화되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어두운 이야기의 중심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고 기다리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그 소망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악의 계획은 어떻게 포장되고 또 확산되어 나가는지, 하나님 없이 움직이는 그 권력의 계획은 얼마나 위험한지, 또 침묵 속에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는 그 섭리가 우리에게 얼마나 또 은혜로 다가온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먼저 본문은 역사 속에서 반복되어 오는 악의 전형적인 작동 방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만은 단순히 분노하거나 분별 없는 감정으로 행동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철저히 계획된 계산과 권력의 언어로 그 구조를 활용하여 악을 밀어붙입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하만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이르되 한 민족이 왕의 나라 각 지방 백성 중에 흩어져 거하는데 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함으로 아니하오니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하니이다. 그는 유다인을 왕에게 위협되는 존재로 조작합니다. 그리고 정치적 안정을 해치는 불순분자로 사회 통합을 저해하는 집단으로 규정한 것입니다. 그리고 하만은 그 명분을 위해서 은 일만 달란트라는 거액의 뇌물까지 제시하게 됩니다. 그 돈은 유다인을 죽이고 나서 그들의 재산을 탈취함으로 확보할 수 있는 금액이었습니다. 즉, 살인을 통해 이익을 얻는 구조를 미리 짜놓고 준비하여 놓고 왕에게는 선물로 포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이와 유사한 행위들이 많이 벌어집니다. 경제의 논리로 안전을 위해서 혹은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소수나 이방인을 희생시키는 구조는 여전히 이 땅 가운데 존재합니다. 심지어는 선한 목적을 위한다는 그 명분 아래 타인을 제거하거나 정죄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에게는 영적 분별력이 무엇보다 가장 우선시 됩니다. 무엇이 거룩해 보이고 무엇이 정당해 보여도 그 배경 속에 탐욕과 증오와 이기심과 정죄영이 깔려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하만의 언어일 수 있습니다.
본문 칠 절은 이 악의 계획이 시작되었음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니산월에 무리가 하만 앞에서 날과 달에 대하여 부르 곧 제비를 뽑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부르는 바벨론식 점술이며 인간의 계산이 아니라 신탁처럼 보이게 만드는 수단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제비마저도 주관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잠언 십육 장 삼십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그 제비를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세상은 언제나 악을 항상 그럴듯한 논리로, 그럴듯한 말로 포장합니다. 불의는 타당해 보이는 이유 뒤에 숨어서 퍼지고, 차별과 정죄는 공익이란 이유로, 공적인 이익이란 이유로 합리되어 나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뒤에 숨겨진 사탄의 계획을 우리는 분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그 기도로 무장한 눈만이 이 세상의 그럴듯한 포장 속에서 진리를 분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하만이 악을 계획했다면 왕 아하수에로는 그 악을 가능하게 만드는 권력의 얼굴이자 핵심이었습니다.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왕이 반지를 손에서 빼어 유다인의 대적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에게 주며 이르되 그 은을 네게 주고 그 백성도 그리하노니 너희 소견에 좋을 대로 행하라 하더라. 왕은 국가적인 판단을 해야 하는 이 민감한 사안에 대해서도 충분한 정보 없이, 충분한 판단 없이, 깊은 숙고 없이 권한을 전면적으로 위임합니다. 자신의 상징인 반지를 넘겨주며 정책의 실행력을 통째로 하만에게 넘겨준 것입니다. 이 반지는 단순한 도장이 아닙니다. 왕의 의지와 통치를 정권을 그 상징하는 도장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넘겨준다는 것은 자신의 책임을 포기하고 무책임한 위임과 방임으로 악의 집단을 가능하게 한 것이었습니다. 왕은 이후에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하만과 함께 잔치를 벌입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욕졸이 왕의 명령을 받들어 급히 나가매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 왕은 하만과 함께 앉아 마시되 수산성은 어지럽더라. 왕궁은 평안하고 술자리는 흥청거리지만 백성들은 불안에 떨고 있고 도성 전체가, 그 나라 전체가 어지럽다는 것입니다. 이 대조는요, 너무나 선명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두려워하지 않는 권력이, 인간 생명을 소홀히 여기는 그 권력은 결국 백성들을 어렵히고, 어지럽히고 공동체를 와해시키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본문은 단지 그 옛 페르시아 제국에 국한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역시 자그마한 권한을 가질 때마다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는다면, 우리가 그 자그마한 권력을 가질 때마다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는다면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공동체에서도 나도 모르게 누군가를 억압하고 억누르고 무너뜨리는 일에 쓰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참된 신앙인은 그 권한을, 그 권력을 갖는 순간이 아니라 그 권력과 권한을 어떻게 사용하는가에 대해서 진짜 신앙인의 모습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하만의 계획은 전국의 언어로, 문서로 급히 전파됩니다. 그만큼 악은 때로 빠르고 조직적이며 체계적으로 퍼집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무엇보다도 더 강한 하나님의 손길은 그보다도 더 깊고 정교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잊지 말고 기억하고 기억해야 합니다. 이민기 목사님께서도 첫째 날에 말씀하셨듯이 에스더서에서는 하나님의 단 한 번도 직접 말씀하시거나 언급되지 않습니다. 선지자도 등장하지 않고 환상이나 이적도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부재하신 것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본문에서는 하만이 제비를 뽑아 유다인을 진멸할 날을 정합니다. 놀랍게도 그날은 열두째 달, 즉 거의 일 년 후입니다. 이것은요, 우연히 뽑힌 것이 아닙니다. 하만, 하나님께서 모든 타이밍을 조율하고 계신다는 가장 분명한 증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열두째 달이라는 그 시간 동안 모르드개를 세우시고 에스더를 준비시키시고 백성들의 마음에 금식과 회개의 운동을 일으키십니다. 그리고 가장 극적인 전환의 순간마다 우연처럼 보이는 사건들을 통해서 악의 계획들을 무너뜨리고 반전을 이루십니다. 즉 하나님의 침묵은 부재가 아니라 준비이시며 기다림 속에는 그 섭리가 숨겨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이름이 뉴스에 등장하지 않고 말씀대로 살아가려는 우리의 길이 자주 무시되며 악한 세력이 번창하는 것처럼 보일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일하시고 역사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분의 계획은 하만의 계획보다 언제나 한 걸음 앞서 계시고 모든 제비를 주관하시고 백성의 생명을 보존하실 그 구속의 시간을 예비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역할은 당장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의 뜻 앞에서도 믿음으로 반응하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늘 기도로 깨어있고 준비된 마음으로 하나님의 그 타이밍을 우리는 붙잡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에스더 삼 장 칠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통해 우리는 세상 속에서 악이 어떻게 작동하고 퍼져나가는지, 그리고 하나님 없이 움직이는 권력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우리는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하만, 하만의 계획은 치밀했고 합법적이었습니다. 왕의 인장을 통해 전 제국으로 확산되었습니다. 누가 보아도 저항할 수 없는 압도적인 힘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보다 더 깊고 더 오래 준비된 계획을 갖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은 하만보다 먼저 일하셨고 에스더와 모르드개를 통해 그 민족을 살릴 구원의 시간을 조용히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비록 하나님의 이름이 언급되진 않지만 하나님의 손길은 모든 사건 뒤에 분명히 작용하고 있었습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아도 신뢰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지금 설명되지 않아도 순종하며 기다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그 하나님의 뜻이 잘 보이지 않을 때 낙심하고 초조해합니다. 또 불안해합니다. 하지만 에스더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여전히 너의 곁에 있다. 아무리 상황이 어두워도 내 뜻은 결코 멈추지 않는다. 내 이름이 드러나지 않아도 내 계획은 흔들림 없이 진행되고 있다. 지금 내 삶에 하나님의 침묵이 길게 느껴지신다 해도 그 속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는 그 회복의 시간이, 반전의 기회가, 구원의 방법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새벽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 내가 보지 못해도 주의 뜻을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지금은 이해되지 않지만 주님의 섭리를 의지하며 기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오늘 하루도 이 믿음이 우리의 공동체의 중심이 되고 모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가는 그 참된 신앙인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통해 정말 세상 속에서 작동하는 그 악의 논리와 그 배후의 어둠을 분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섭리가, 하나님의 계획이, 하나님의 뜻이 결코 멈추지 않음을 다시금 확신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만의 계획은 치밀했지만 그보다 더 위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음을 우리는 믿으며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의 일상 속에서도 이해되지 않는 침묵과 설명되지 않는 고난이 있을지라도 모든 시간조차 모든 계획조차 주님의 계획 안에 있음을 믿고 담대히 기다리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 없는 권력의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작은 책임과 자리에서도 언제나 그 주님의 뜻을 먼저, 먼저 구하며 생명을 존중하며 의에 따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새벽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기를 온전히 기다리길 원합니다. 우리가 기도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두에게 정말 하나님의 평강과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충분히 역사하고 우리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